31번 주민참여예산제도 문제 하나를 더 보면 틀린 거. 기역은 어때요? 기역. 이거 맞는 거죠? 니은 2011년에 지방은 지방재정법인데 이게 지방자치법이라고 돼 있네요. 틀렸고 강제로 의무화를 시킨 거는 맞습니다. 2011년 도입은 2006년도에 처음 됐고요. 근데 그때는 그 의무사항은 아니었죠. 지방재정법에. 그런데 지금은 2011년 이후에는 의무사항으로 이게 바뀌었습니다. 자치법이 틀렸고요. 디귿. 요건 어때요? 주민들을 예산 편성에 참여시킬 때 누구를 참여시킬 거냐. 이게 좀 이제 선별이 쉽지가 않죠. 그래서 대표성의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어요. 뒤쪽은 맞는 말인데 정치 논리에 따른 예산 배분을 막을 수 있다. 이게 틀려요. 오히려 정치 논리에 따른 예산 배분을 막으려면 행정관료에 맡겨야 돼요. 공무원들한테 맡겨야 되고 의회에서 관여하거나 주민들이 직접 뛰어들면 정치 논리가 오히려 더 성행합니다. 예를 들어 집단 이기주의, 정당은 당리당략, 주민들은 집단 이기주의 같은 그런 정치 논리가 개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단점을 막을 수 있다는 장점이 이게 틀렸어요. 요게 틀려, 이 부분이. 그 다음에 리을은요. 아니죠. 지방에서 먼저 채택이 돼서 최근에 중앙정부에서도 이걸 이제 도입을 한 거예요. 틀렸고, 미음은요. 중앙의 경우에 2018년도 예산안 편성할 때 2017년도죠. 2018년도 예산안이니까 2017년도 예산 편성을 27년도에 2018년 예산 편성할 당시 6개 사업에 대해서 시범 도입을 하다가 2018년에는 정식으로 국가재정법에 국민이 예산 편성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조치를 만들어야 된다. 그렇게 의무화를 시킨 거죠. 요거는 맞겠네요. 틀린 게 3개입니다. 답이 3번이죠. 3번.